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브앨리씨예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계획을 여러분과 함께 세워보도록 할게요. 영상 촬영은 제가 일월 초에 했었는데 이제 녹음을 해서 좀 올리게 됐어요. <laughs> 좀 늦었지만 그래도 여러분도 아직 계획 안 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계획을 해보도록 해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 계획을 하는데 왜 이천이십 년도를 스탬핑했냐고 물어보실 수 있겠는데, 우선은 이천이십 년도를 한번 뒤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싶어서 이천이십 년도를 이렇게 stamping을 먼저 했고요. 여기에다가 몇 가지 제가, 어, 기록하고 싶은 거 다시 한 해를 뒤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이렇게 한번 적어봤어요. 어, 예쁜 리본으로 stamping을 해줬고요. 여기에다가, 어, 네 가지 적었는데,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일 하나, 그리고 가장 잘한 일 아니면 잘 안 된 일, 또는 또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동안 내가 배운 점은, 그리고 가장 감사한 일은, 이렇게 네 가지를 한번 나중에 적어볼 생각이에요. 여러분도, 어, 이십일 년도를 맞이하기 전에 작년에 이제 여러분들이 감사하는 일이라든지 아니 기억에 남는 거, 또는 뭐 잘한 거 못한 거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음, 기록을 해보세요. 그래서 거기서 배운 점이 있다면 그것도 개선해서 이십일 년도를 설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제가 내용은 나중에 제가 적을 생각이고요. 만약에 내용이 또 궁금하시다면, 어, 나중에 제가 인스타그램에 업로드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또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 스탬프들을 좀 이용해가지고 빈 공간들을 데코를 간단하게 해줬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또 이렇게, 어, 꾸며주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주로 스탬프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계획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제가 stamping 하는 거 보면서 스탬프 사용하는 테크닉도 한번 이렇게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를 이렇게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페이지를 한 개 만들었고요. 그 다음 페이지에는 이천이십일 년도를 한번 이렇게, 어, 계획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저는 배경 스탬프를 stamping 했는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 종이를 한 장 대고서는 이렇게 stamping을 하면, 어, 그 부분을 가리고 stamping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테크닉도, 어, 어, 가지시면 좀 편리하게 스탬프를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필기체로 제가 theme이라고 적었는데요. 어, 바로 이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도, 어, 제가 가지고 있는 테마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새해 테마를 한번 정해보세요.
아, 실은 이 영상의 앞부분에 제가 이천십구 년도, 이십 년도 여러분이랑 같이, 어, 이 노트북에 어, 목표를 세웠던 것도 보여드렸었는데 그 부분이 삭제가 됐어요. <laughs> 그래서 못 보여드렸는데 대신, 어, 영상이 있으니까 제, 어, 유튜브 채널에 오셔서, 어, 영상 찾아보시면 예전에 제가 목표 세웠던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예전에는 어떻게 세웠는지 한번 보실 수 있고요. 저는 항상 이렇게 한 해마다 테마를 정하는데요. 어, 이번에는 테마를 액티브로 정했어요. 그래서 좀 더 활동적인 그런, 어, 삶을 살고 싶어서 이렇게 정해봤고요. 어, 좀 전에 이 액티브 프레임, 어, stamping 할 때 스탬프 보드를 이용했는데 이렇게 좀 많은, 어, 오브젝트들이, 물체들이 있을 때는 좀 그런 스탬프 보드를 이용해서 stamping을 하시면, 어, 스탬프가 골고루 잘 될 수 있고 좀 안 되더라도 여러 번 해서 이렇게 색깔도 이렇게 좀 더 진하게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팁도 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또 이천이십일 년도가 이렇게 또 소의 한 해잖아요. 그래서 저쪽 소 모양 <laughs> 스탬프도 이렇게 stamping을 밑에 해줬는데 너무 귀엽고요. 그래서 제 테마를 액티브로 정했는데 이제 뭐 코로나도 있고 그런데 어떻게 액티브하게 보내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 채널에 많은 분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어, 아무래도 연말에 연초에 친구들도 못 만나고 그래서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시기에 여러분이 목표나 테마를 만드시더라도 이렇게 좀 실행 가능한 그런, 어, 목표나 테마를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액티브하다고 해서 뭐 해외여행을 가거나 뭐 이런 건 안 되잖아요. 그렇지만 그 안에서 또 찾아볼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저는 모든 면에서 좀 활동적으로 살고 싶어서 뭐 건강이라든지, 건강이라면 뭐, 뭐 비디오를 틀어놓고 집에서 요가를 더 한다거나 아니면 공원 산책을 더 자주 나간다거나 그런 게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뭐 제 일에 관련해서도 조금 더 제가 활동적으로 뭐 이런저런 다양한 이벤트라든지 다양한, 어, 상품들을 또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다거나, 그래서 이렇게 좀 다양한 활동들을 제가 스스로 하고 싶어서, 어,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액티브를 정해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어, 한번 여러분의 테마를 만들어 보세요. 자, 그리고 이제 이십일 년도 골을 이렇게 만들려고 이렇게 stamping을 다양하게 해줬어요. 그리고 스텐실을 이용해 가지고 네 개의 박스를 만들었는데요. 저는 네 가지 카테고리를 가지고서는 제 목표를 만들 생각이에요. 그래서 하나는 가족, 그 다음에 제 일, 러브앨리씨 일이고요. 그리고 또 건강, 그리고 제 신앙, 뭐 이렇게 네 가지를 테마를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 테마 안에다가 이제 제가 또 더 자세한 저의 목표들을 한번 나중에 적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또 귀엽게 이렇게 다양한 스탬프들을 이용해 가지고 stamping을 해줬는데 깔끔하게 표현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제 스탬프 정리함에서 또 이렇게 달력을 꺼냈어요. 이번 페이지에는 어, 달력을 이렇게 좀 표시를 해줄 건데요. 우선은 육 개월 정도만 이렇게 여기다가 stamping을 해줄게요. 그래서 이 스탬프는 이렇게, 어, 일, 일자들이 이렇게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어, 거기에 맞는 어, stamping을 해주면 되고요. 혹시 삼십일 일까지 없는 달들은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페이퍼를 이용해 가지고 같이 stamping을 해주면 이렇게 밑에 stamping이 안 될 수 있으니까 그런 팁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일월부터 유월까지 stamping 했는데 이렇게 스탬프 하는 것도 있지만 <laughs> 저는 이번에 이렇게 우드 스탬프를 이용해 가지고 stamping을 해줬고요. 여기에다가는, 어, 제가 매달 제가 가지고 있는 목표들을 이렇게 나중에 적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일 년 계획을 세웠으면 그 다음에 한 달 계획을 또 세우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어떠어떠한 것들을 내가 이렇게 좀 더 포커스해서, 음, 더 집중해서 이렇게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음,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많이 적지는 않고 한 세 가지 정도 매달, 어, 제 목표를 만들어서 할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어, 너무 뭐 많은 것들을 계획하기보다는, 어, 한 세 가지 정도를 한번, 어, 계획을 해보시고 그리고서는 또 매달마다 더 또 계획하고 싶은 것들이 생길지 모르니까, 어, 그런 것들을 또 추가로 나중에 더 수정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제가 이렇게 계획을 해봤는데, 어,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처음부터 제가 보여드리면 이천이십 년도를 되돌아보는 페이지를 저는 만들었고요. 나중에 여기에다가, 어, 제가 또 적어서 내용을 더 적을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 년도를, 어, 어떻게 제가, 어, 이렇게 decorate 할 것인가 <laughs> 어, 테마를 만들어서 액티브한, 어, 테마를 제가 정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는 카테고리마다 가지고 있는 제 목표들 적을 수 있는 칼럼을 만들고 그 다음에 매달 적을 수 있는, 어, 이런 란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간단하지만 음, 깔끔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여러분도 목표 잘 세우셔서 하고 싶은 일 다 이루도록 하세요. Happy New Year! Bye!
These are the days. These are the days we won't forget.